여러분, 우리는 모두 압니다. 나이가 든다는 것이 얼마나 서러운 일인지를. 어느 날 제 가장 친한 친구인 정남이가 양로원에서 사망했습니다. 그곳 사람들은 그저 노환이라고만 말했습니다. 하지만 친구가 마지막에 제게 보낸 편지에는 이렇게 쓰여 있었습니다. 순자야, 여기 사람이 사는 곳이 아니야. 나는 말할 수 없어. 침묵해야 하거든. 만약 내가 죽으면 진실을 찾아줘. 저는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겉은 화려한 들꽃 양로원이 사실은 우리의 목소리를 빼앗고 숨죽이게 만드는 거대한 덫이었다는 것을요. 그런데 제가 그 편지를 받고도 한 달을 망설였습니다. 내가 뭘 할 수 있을까? 이 늙은 몸으로. 그 망설임이 정남이를 구하지 못한 이유였습니다. 그 죄책감이 저를 짓누르고 있었습니다. 저는 용기를 내어 전직 형사였던 철수와 전직 은행원이자 뛰어난 해킹 실력자인 영희를 찾아갔습니다. 철수는 이미 경찰서를 찾아갔지만 증거 불충분이라는 싸늘한 대답만 들었다고 했습니다. 순자씨, 사실 나도 은퇴하고 나서 무력감을 많이 느꼈어요. 삼십 년 형사 생활이 무슨 소용인가 싶어서. 영희는 양로원의 수상한 자금 흐름을 포착하고 있었지만 혼자서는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다고 했습니다. 요즘 내가 사회에 도움이 되는 사람인지 의문이 들었는데 이런 일이라면 내 경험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저는 떨리는 목소리로 두 사람에게 말했습니다. 저는 정남이를 구하지 못했어요. 한 달을 망설이는 사이에. 하지만 이제라도 늦지 않았다면 우리의 마지막 힘을 모아보지 않을래요? 철수는 주먹을 불끈 쥐었습니다. 그래요. 이번만큼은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정의는 나이를 가리지 않으니까요. 영희는 노트북을 열었습니다. 우리가 가진 건 젊음이 아니라 경험이에요. 이제 그 경험을 제대로 써볼 때가 왔군요. 저와 영희는 들꽃 양로원으로 향했습니다. 저는 일주일간 치매 환자의 행동 패턴을 연구하며 완벽한 연기를 준비했습니다. 하지만 막상 문 앞에 서니 다리가 떨렸습니다. 만약 들키면 어떡하지? 김 원장은 겉으로는 친절했지만 그의 눈빛은 뼛속까지 차가웠습니다. 어르신, 저희 양로원은 최고 시설이에요. 다만 보증금이 좀 많이 들어가죠. 제가 가진 전 재산을 보증금으로 요구했습니다. 영희는 저의 딸 역할을 하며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원장님, 정말 잘 돌봐주실 거죠?
어머니가 유일한 가족이거든요. 김 원장의 눈에 탐욕스러운 빛이 스쳤습니다. 물론입니다. 가족처럼 모실게요. 저는 지하 일 층으로 안내받았습니다. 겉으로 보이는 화려한 일 층과는 달리 지하는 악취가 진동하고 어르신들이 한 방에 여섯 명씩 갇혀 있었습니다. 그 순간 저는 정남이의 마지막 순간들을 상상할 수 있었습니다. 이곳에서 얼마나 외롭고 무서웠을까. 저는 물을 달라고 했습니다. 박간병인이 와서는 욕설을 퍼부었습니다. 야, 썩을 늙은이가. 밤에 왜 난리야. 하지만 저는 그의 눈에서 미안함을 보았습니다. 그도 이런 일이 잘못된 걸 알고 있었지만 어쩔 수 없는 상황에 있는 것 같았습니다. 가장 위험한 순간은 셋째 날이었습니다. 제가 몰래 녹음기를 조작하는 걸 다른 직원이 봤던 것입니다. 저는 재빨리 치매 연기를 했습니다. 이게 뭐지? 라디오인가? 음악이 안 나오네. 다행히 넘어갔지만 식은땀이 흘렀습니다. 저는 교사 시절 단련된 관찰력으로 양로원의 구조와 직원들의 동선을 파악했습니다. 영희가 준비해준 초소형 녹음기로 폭행과 욕설, 그리고 김 원장의 전화통화까지 모두 녹음했습니다. 가장 충격적이었던 건 김 원장과 보험회사 직원의 통화였습니다. 네, 또 한 명 가셨어요. 보험금 처리 빨리 해주세요. 다음 주에 신규 시설 계약 들어가거든요. 영희의 해킹 실력이 빛을 발했습니다. 김 원장의 개인 컴퓨터에서 찾아낸 것은 어르신들 사망 시 보험금 횡령 내역, 의도적인 의료진 배제로 응급상황 방치, 다른 양로원으로의 사업 확장 계획, 정부 지원금 허위 청구 증거 등 너무나도 많았습니다. 일주일 후 저는 오늘은 딸이 보고 싶다고 말하며 면회를 요청했습니다. 영희가 와서 저를 데리고 나갈 때 김 원장은 의심스러운 눈빛을 보냈습니다. 어르신이 갑자기 많이 좋아지셨네요. 치매도 좋았다 나빴다 하잖아요. 오늘은 유난히 햇빛이 맑은 날이네요. 영희의 목소리가 떨리고 있었습니다. 어머니, 이제 정말 가셔야 해요. 저희는 즉시 철수에게 증거물을 넘겼습니다. 철수는 후배 형사들과 함께 정식 수사에 착수했습니다. 새벽 여섯 시, 경찰이 양로원에 들이닥쳤습니다. 김 원장은 당황하며 상황을 파악하지 못했습니다. 뭐, 뭡니까 이게? 우리가 뭘 잘못했다는 거예요? 진실의 순간 그때 제가 나타났습니다. 치매 환자였던 저는 온전한 모습으로 당당하게 그들 앞에 섰습니다.
김 원장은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어, 어떡해. 당신 치매 환자였잖아. 제가 차분하게 말했습니다. 김 원장님, 당신은 처음엔 좋은 마음으로 이 일을 시작했을 거예요. 하지만 언제부터 어르신들이 돈벌이 수단이 되었나요? 당신도 언젠가는 늙을 텐데 그때도 지금처럼 생각하실 건가요? 김 원장이 고개를 숙였습니다. 저도 처음엔 정말 좋은 마음이었어요. 하지만 현실은 경영이 너무 어려워서. 변명은 법정에서 하세요. 당신들이 훔친 것은 단순한 돈이 아니라 우리의 존엄성이었습니다. 박간병이는 수갑이 채워지면서 눈물을 흘렸습니다. 죄송합니다. 저도 잘못된 걸 알았지만 아이들 학비 때문에 정말 죄송합니다. 재판은 삼 개월간 이어졌습니다. 저는 증인석에 서서 정남이의 마지막 편지를 읽었습니다. 방청석에 많은 사람들이 눈물을 흘렸습니다. 검사는 말했습니다. 피고인들은 사회에서 가장 보호받아야 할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조직적인 범죄를 저질렀습니다. 김 원장은 징역 오 년, 박간병이는 집행유예를 선고받았습니다. 언론은 이 사건을 황혼의 역습이라고 명명했습니다. 우리 세 사람은 어르신의 수호천사로 불리게 되었지만 더 중요한 건 제도적 변화였습니다. 양로원 관리 감독 시스템 전면 개편, 어르신 인권보호법 강화, 양로원 투명성 제고를 위한 정기감사 의무화, 어르신 학대 신고센터 이십사 시간 운영. 철수는 시니어 탐정단을 만들어 어르신들의 피해 사례를 조사하기 시작했습니다. 삼십 년 형사 경험이 이제야 진짜 빛을 보네요. 영희는 어르신들을 위한 금융사기 예방 교육을 시작했습니다. 이 나이에 이런 보람을 느낄 수 있다니 우리의 경험이 정말 소중한 거였어요. 저는 양로원 개선을 위한 시민단체를 만들었습니다. 우리는 그저 우리의 존엄을 되찾았을 뿐입니다. 그리고 정남이의 마지막 부탁을 들어줬을 뿐이고요. 집행유예를 받은 박간병이는 저를 찾아왔습니다. 할머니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새로운 삶을 시작하겠습니다. 그는 지금 진짜 어르신들을 돌보는 요양보호사가 되어 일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압니다. 나이는 그저 우리가 살아온 시간의 증거일 뿐이라는 것을. 정남이는 떠났지만 그의 마지막 목소리는 세상을 바꿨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더 이상 망설이지 않을 겁니다. 우리의 경험과 지혜, 그리고 용기는 그 어떤 젊음보다도 강력한 무기입니다. 우리는 절대 만만한 상대가 아닙니다. 이 이야기는 끝이 아닙니다.
시작입니다. 세상에는 아직도 침묵 속에서 우리의 도움을 기다리는 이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그들의 목소리가 되어주겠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바로 우리가 이 세상에 존재하는 이유이기 때문입니다.